제1회 누가 더 병신인가? 찐따 대 호구, 호구 대 찐따 사회를 맡은 사회자 조다현입니다. 우선 간략하게 두 선수 자기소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마포구 사는 김원식입니다.
강서구 대표 호구 도진선이라고 합니다.
선수 약력을 간단하게 말씀해 주세요.
남중남고 나왔습니다. 거기서 힘든 삶을 살았습니다. 대학교는 여초과를 나왔습니다. 유아교육과.
본인 약력 소개해 주시죠.
기본적으로 9살, 8살 동생들한테 욕먹는 건 기본이고요. 항상 동생들한테 싸대기 맞고 그런데도 저는 항상 웃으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그럼 가볍게 한번 때려봐도 될까요?
아이, 가볍죠? 게임 시작도 안 했어.
뭐 어쩌라고.
덤비자는 거야?
잠깐만요.
그러니까?
이거
덤비자는 거는 뭐예요?
짜고.
<laughs> 덤비자는 거예요, 뭐예요?
이런 거에 하나 호구의 대표적인 하나인 겁니다.
<laughs>
그리고 저 또 할 말 있습니다. 뭐 여기저기 유튜브에 찐따라고 나오시는 분들 있잖아요.
아, 예.
저는 그분들 보면 웃음이 나와요. 저는 이제 그 찐따 레이더가 있거든요. 5분 동안 대화를 좀 나눠봐야 돼요.
약간 토익처럼 찌닉을 봐야 되는군요.
예. 찌닉 시험이 있습니다. 딱 대화하는 거 처음 보자마자 알아요. 눈을 마주치고 대화한다? 탈락입니다. 그리고 미녀가 있는 공간에서 신나서 얘기한다? 탈락입니다. 그리고 학창시절에 그런 당한 썰 3가지 정도는 있어줘야 인정을 하는 편이죠.
저도 학창시절 많이 당했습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길 가다가 학교 선배 만났는데 엄마한테 5,000원을 받았거든요. 야, 얼마 있냐? 저 3,000원이요. 주정도 5,000원 하는 거야. 대가리 두 대 맞고 5,000원 뺏겼습니다. 이런 건 기본이에요, 저희가 학교는. 저 그리고 학교 다닐 때 제 중학교 동창이 있는데 하루는 마이를 바꿔 입자고 하는 거예요. 졸업 때까지 저는 제 마이 못 입었습니다. 이게 호구입니다. 그 정도는 찐따일 수 있어요?
그거 알아요? 찐따의 범주 안에 호구는 들어와 있어요. 진짜 이길 수 없어요, 저를.
빵 몇 초면서요?
저는 가방에 넣어가요.
아, 미리 사오는군요.
그리고 요건 꼭 영상에 넣어주셔야 되는 게, 저는 그런 힘든 삶을 살았지만 결국 다 이겨내고 고3 땐 반장까지 했던 사람이니까 여러분들은 절대 학교 폭력하지 마세요.
찐따가 반장을 한다? 이거 자체가 모순입니다. 반장은 학교에 인싸고 급을 아우를 수 있는 사람인데 그 사람이 반장을 한다? 당신은 인싸야.
자, 그럼 첫 번째 라운드 각자의 학창시절 또는 과거 사진을 보겠습니다.
진짜 찐따 사진 있습니다. 제가 참고로 이건 19살 때고요.
네.
제가 천안 사람인데 동대문 처음 가고 나서 옷을 사갖고 오는 길에 지하철에서 찍은 사진입니다. 여기 있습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왼쪽 꺾인 발입니다.
아, 네.
이 컨버스 신발이요, 제가 태어나서 처음 신은 겁니다. 이 옷이 이상해 보이죠? 최대한 꾸미고 서울 간 겁니다. 저는 이 정도예요.
사람이 용이 됐네요.
사진 설명은 이제 제가 너무 여자친구가 사귀고 싶어가지고 이제 어플에 이제 사진을 올렸던 그 사진입니다.
네.
아,
네, 이겁니다.
진짜 얼굴로 압살할 수 있는.
이런 게 피지컬이라는 거예요.
또 있습니다. 고1 때인데요. 살아생전 처음으로 에버랜드 갔는데 한껏 꾸미고 온 패션입니다.
네. 아, 자꾸 한껏 꾸미네요.
네, 이거예요. 이거 티요? 동네 지하상가에서 비싼 돈 주고 산 겁니다.
와.
제가 더 호구죠?
저도 뭐 그냥 간단하게 하나 털어볼게요.
네.
저는 그냥 딱 네 글자입니다, 제목. M자 탈모.
이거 포토샵 눌린 거 아니에요, 이쪽만?
아, 포토샵 늘린 거 아니에요.
이게 늘린 거 아니라고요?
늘린 거 아니에요.
와.
저 한번 보여줄 수 있나요, 지금?
와.
제가 이겼죠?
아니요?
M자 탈모 있어요? 빨리 이마 까봐요.
저 탈모는 없고요.
에이, 졌어. 네가 졌어. 형이 졌어.
다른 사진 보여줄게. 이 사진입니다.
뭐 나쁘지 않은데요?
나쁘지 않은데 이 사진의 포인트는 안경에 색을 넣었어요. 그때는 나
저는 진짜 찐따들은 뭐하는지 보여드릴게요. PC방 혼자 가서 배그 1등에서 셀카 남겼습니다. 전 그냥 이런 가짜가 덤비는 게 너무 싫어요. 나 같은 진짜 찐따들이 화가 많이 나요. 이런 식이면.
누가 더 병신인가니까 우리 호구의 승리입니다.
그렇죠. 아싸! 내가 병신! 넌 가짜 병신이야!
생겼는데 병신처럼 보여서.
내가 진짜 병신입니다. 저는 가짜 병신을 척결해야 돼요.
뭐 다른 대결로 가죠.
어? 좋아.
내가 진짜 병신인 거 보여줄게.
내가 병신이에요?
내가 병신이야.
내가 병신이야.
내가 더 병.
내가 진짜 병신이야.
나 진짜 개병신이야.
<laughs> 내가 나 병신입니다.
나 진짜 미친 병신이야.
이번 라운드는 동생한테 욕듣기입니다.
아, 쉽지. 저는 맨날 먹는 거 아시죠?
전 얘한테 맨날 괴롭힘 당해요.
몇 살 차이죠?
한 살 차이요.
저는요, 9살, 8살짜리한테 혼납니다.
자랑이다?
자, 그러면 지금 우리 카메라맨으로 도와주고 계신 진국님께서 욕을 박아주시겠습니다.
저는 이 친구한테 맨날 먹어요.
저는 그거 알려드릴까요?
뭐야?
저는 군대에서도 후임한테 다 먹혔어요.
뭐 누구 먼저 할까요?
먼저 욕하고 싶은 분에게.
일단 원식이 형님 먼저 하겠습니다. 야, 이 돼지 새끼야. 왜 이렇게 생겼냐? 어우 더러워. 가까이 오지 마. 이 더러운 새끼야. 뭐야 이거? 옷 좀 갈아입어. 옷 좀. 새끼야. 뭐야 너? 네가 이게 유튜버야? 이게 유튜버야? 살 좀 빼라. 살 좀 돼지 새끼야.
알겠어.
뭘 알겠어요. 쳐맞을래. 아 존나 패고 싶네 진짜. 아 씨발. 새끼야.
미안해.
냄새나 좀 씻어. 씨나. 꺼져.
오케이. 끝이에요?
예.
야, 잘하네.
예.
살짝 열받은 것 같은데?
때리는 거 더 세게 때렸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 네?
아 너무 찐따 같아서 패고 싶더라고요. 네, 여기 가면 되나요?
네, 편하게 하세요. 학교 이런 거 없습니다.
닥쳐. 뭘 학교 이런 게 없어. 병. 뭘 꼬라봐. 눈 깔아. 뭐야 이거? 뒤질래. 씨. 몇 살이야?
저는
33인데 뭐해 지금? 뭐 하는 거야 이게? 뭘 꼬라봐. 너 안 깔아. 씨. 뒤질래?
아니.
뒤질래? 아니, 웃어 웃어. 웃어야지. 카메라 봐야지. 웃어. 같은 새끼. 에휴. 아우! 아우 씨. 진짜.
내가 널 이겨.
오.
동생한테 욕먹는 거. 아, 나도 화냈네. 나도 동생인데.
아니요.
난 너 이겨, 난 너 이겨.
나도 동생.
아, 제가 일단 욕을 해봤는데 아니, 상황극이니까 너무 마음에 담지 마시고
네.
타격감이 내가 훨씬 좋지.
제가 욕을 해본 결과 확실히 깔 게 더 많아요.
아!
그러니까 약간 보기만 해도 너무 화가 나. 일단 너무 냄새나게 생겨서 바로 그냥 욕을 받고 싶어요. 그냥 욕이 계속 떠올라.
야, 봤죠?
네.
클래스 차이예요.
지금 친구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알게 모르게 학교에 기수가 있다 보니까.
닥쳐! 동생인데 열받아요?
아니요?
응!
참.
됐지, 그럼 내가 이겼지.
이번 승리는 원식형님.
Yes!
아.
내가 진짜 병신이다!
자, 세 번째 라운드입니다. 상황극인데요. 길 가다가 일진을 만났을 때 어떻게 반응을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야, 야, 야! 어디가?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저요?
너 돈 있어?
아니, 돈 없어요.
뒤져 나오면.
아, 저 진짜 돈 없어요.
이거 뭐야?
아, 저 이거 학급비예요. 아, 저 이거 제가 총 몰아가지고 이거는 진짜 드리면, 이거 진짜 드리면 안 돼요.
야, 야. 아, 네가 알아서 해.
아, 저 이거 진짜 주셔야 돼요.
아이씨.
저 이거 진짜 학급비 돈 주시면 안 돼요? 저 이거 없으면 진짜 안 돼요, 형.
가. 야, 야, 놀라봐.
네?
낙타 같은 새끼야. 돈 있어?
없는데.
아, 이 새끼 뒤져. 나 뒤진다 진짜. 뒤돌아봐.
네?
뒤돌아보라고. 너 이 씨발.
저 이거 엄마가 아프셔가지고 병원비인데.
병원비로 10,000원밖에 안 나와?
네, 아유, 주시면 안 돼요.
뭐 옷이 이렇게 이뻐. 벗어봐.
저기.
너 근데 바지 나이키네?
아니, 요즘 양아치는 왜 다 가져가?
어? 팬티?
팬티 뭐야 이거?
아니야.
너 팬티 이거 뭐야?
아, 이거
어, 잠깐만. 아니 씨발.
왜요?
너 씨. 너 씨. 이거 팔면 어머니 병원비 충분히 해주는데.
주세요. 보셨죠? 저는 옷도 줘요.
진짜로 뜯겨본 적이 없어, 이거는.
아, 이번에는 원식형 승리입니다. 네 번째 라운드입니다. 방금 했던 제가 한 상황극을 이 여성분이 하실 건데요. 우리 깡패 연기를 해주실 이분은 누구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원 챔피언십에서 활동하고 있는 종합격투기 선수 최정윤이라고 합니다.
방금 전 이 상황극을 혹시 여자가 한다면 어떻게 반응할지 해보겠습니다.
야, 돈 줘봐.
저 돈 없어요.
그냥 줄래, 맞고 줄래?
아, 돈 없어요. 아, 뭐 때려보시면 때려보세요.
방목 부러지는 소리가 나던데?
뭐야? 와! 야, 이거 햄스트링 파열이다 이거. 와! 계좌 이체해드릴게요.
야, 너 해.
돈 가져와.
네, 여기 있습니다.
뭐야? 아니, 아직 안 끝났어.
아, 끝났죠. 돈 달라고 해서 돈 달라고 해서.
아직 안 끝났어. 아이.
이거밖에 없어?
예, 이거. 왜요?
해.
아니, 돈도 드렸는데 왜 만난 거야?
이렇게 해서 오늘 제1회 누가 더 병신인가 해봤는데요.
예.
둘 다 병신인 걸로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네.
돈 돌려주세요.
야, 그걸 또 가져가냐?
또 맞으려고 저거.